백사십오 번 보겠습니다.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두 조건 피큐에 대해서 명제 P이면 Q이다가 참이 되도록 하는 실수 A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P이면 Q이다라는 명제가 참이 된다라는 얘기는 우리가 진리집합 사이의 포함관계로 생각을 해보면 진리집합 P, 조건 P의 진리집합, 조건 Q의 진리집합을 Q라 하면 P가 Q의 부분집합이 지금 돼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 P랑 Q를 수직선 위에 나타내 볼게요. 그러면 일단은 P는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A 플러스 일보다 작다죠. 그럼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A 플러스 일보다 작다. 자, 여기가 진리집합 P고요. 어, 그 다음 Q는 얘를 좀 풀어봐야겠는데, 요거는 엑스 마이너스 십이 일보다 크거나 같다, 또는 엑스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니까 x가 십일보다 크거나 같든지 또는 x가 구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여기 지금 마이너스 일이니까 구랑 십일은 어쨌든 오른쪽에 있죠. 그럼 만약에 이쯤에 있었다 해볼까요? 여기 구가 있고 여기 십일이 있었다 해보죠. 그러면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Q가. 그러면 P가 Q 안에 들어갈 수 없죠. 왜냐면 지금 요 영역이 Q에 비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절대로 채울 수가 없어요. 그러려면 일단 Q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이 오른쪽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에 구가 있고 여기에 십일. 그래야 뭐 작거나 같다라는 부분 안에 P가 지금 다 포함되는 이런 상황인 거죠. 지금 어 그러면 A 플러스 일이랑 결국 구의 크기 관계가 중요하겠네요. A 플러스 일보다 구가 크면 되는 거예요. 같아도 될까요? 얘가 일로 딱 극단적으로 당겨와서 이렇게 되더라도 될까? 여기가 구고 뭐 여기 십일은 그대로 놔둘게요. 이렇게 되더라도 보세요. P는 여기 오른쪽 끝값이 구멍이 뚫려 있기 때문에 지금 Q가 더 큰 거예요. Q가 안에 쏙 들어가는 거죠. 따라서 등호가 들어가도 된다는 거예요. 같아도 된다. 그러면 얘는 일 넘겨주면 A가 팔보다 작거나 같다죠. 아, 따라서 A의 최대값은 팔이 정답이 되겠습니다.